아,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파르페맛 쿠키 보이시죠? 자, 테스트 서버 아니고 본 서버입니다. 자, 지금 여기 스페셜 쿠키 뽑기 가시면 일단 파르페맛 쿠키 있어요. 어쨌든 파르페맛 쿠키 뽑기를 행운을 빕니다. 요거 포워드 쇼시입니다. 자, 바로 쿠키런 킹덤 시간 찾았습니다. 자, 이제 뽑기 가겠습니다. 물론 안 나오겠죠. 아직 몰라, 좀 몰라. 오케이? 오케이! 이제 비고에 뭐 나올까요? 바다에 뭐 나올까요? 일단 비고.
더 많은 쿠키가.
오케이! 파르페! 파르페 얻어주세요. 프렉스.
달콤달콤 토핑. 알록달록 러블리.
이제 얘네 둘만 남았군요.
모르는 사이에 중독되어 버.
네.
들려주고 싶은 멜로디가 아직 많다고요.
일단 이제 파르페맛 쿠키로 킹덤 아레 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저 일단 이제 파르페를 또 갖고 오군요. 아, 드디어 파르페맛 쿠키 써봅니다.
저 힘낼게요.
성능은 어떨지 파르, 과연 파르페.
몽땅 부숴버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들어주세요.
조심하세요. 헬리오스,
뭐 뭐야?
타락한 자의
새로운 효과 감소 뭔데? 써 이러겠는데요, 애들?
질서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저 그냥 아무렇게나 세팅해본 거나 그냥.
님이 하는 거 잘 들어주세요.
끝났구만.
여기서 쓰러지는
다 끝났거든요, 이제.
지켜줄래?
자, 이제 마지막 근데 많지는 않아요.
지각할지도 몰라.
파르페 얻은 사람 많진 않아요. 저 같은 사람 드물거든요. 최초는 아니겠지만 드물거든요.
몽땅 부숴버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들어주세요.
숨어도 소용없어. 헬리오스, 이
이게 보이시나요? 자의
아, 얘는 방어력 증가와 해로운 효과 감소를 주는구나.
쓰러질 순 없어.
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얘는.